예, 주말농부TV입니다. 제가 주말농장 하면서 보여드리지 않았던 게 하나 있는데요. 사과나무입니다. 예, 이제 잔디를 한번 깎고 굉장히 잔디가 이제 정돈이 잘 됐죠. 잔디 정원 사이드에 사과나무를 이렇게 세 그루를 심었는데 정원 조성할 때 심은 겁니다. 이제 지금 3년 돼가죠. 부사나무 두 그루, 그리고 저 가운데 있는 건 알프스오토메 한 그루입니다. 근데 뭐 저도 사과나무는 어떻게 키우고 어떻게 관리하는지 잘 몰라서 뭐 블로그나 다른 분들 유튜브 보면서 이렇게 저도 배우면서 하는데요. 뭐 그냥 제 방식대로 키우고 있습니다. 뭐 이렇게 막 잘 순도 잘 어떻게 짚는지 잘 모르겠고, 대신에 이제 소독은 꼬박꼬박 2주에 한 번씩 해주고 있고요. 굉장히 많이 열렸습니다. 조금 더 솎아줘야 되는데 많이 솎진 않았어요. 사실 뭐 더 여기서 제가 볼 때는 한 3분의 1은 더 솎아줬어야 된 것 같은데 그대로 놔뒀습니다. 근데 그대로 놔둬도 더 크네요. 다 골고루 굉장히 잘 크고 있고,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굵직굵직하게 큽니다. 이게 부사고요. 서리 맞을 때 서리 한번 맞고 나서 따서 먹으면 굉장히 달콤합니다. 지금까지 한 두 번 정도 수확해서 먹었는데 이제 가을이 지나면 굉장히 이제 빨갛게 이제 변해갑니다. 뒤에도 이제 에메랄드 그린 농장이죠. 에메랄드 그린 농장 옆에 이렇게 부사나무가 있고요. 이거 부사나무는 한 지금 4년생, 5년생 돼갈 겁니다. 제가 2년생짜리 사다가 심었으니까 거의 지팡이 같은 거 하나 갖다 심어놨는데 이렇게 컸습니다. 4년 만에 이렇게 훌쩍 컸고요. 옆에 보시는 거가 알프스 오토메입니다. 원래 알프스 오토메를 심을 생각은 없었는데 누가 그러더라고요. 이 사과나무 두 그루 사이에 알프스 오토메를 하나 심으면 어떤 뭐 수분수 역할을 한다고. 예. 그래서 그런지 좀 이렇게 벌들도 많이 오고 수정들이 잘 됐습니다. 사실 올 한 해도, 올 초에도 약간 그 추울 때가 있었잖아요. 그럴 때 이제 꽃이 착과가 잘 안 될 때가 있는데 뭐 저희 집은 착과가 잘 됩니다. 알프스 오토메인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팡이만한 거 심어놨는데 이 정도로 컸고요. 굉장히 예쁩니다. 이게 사실 굉장히 많이 열렸는데 이거 다 먹지 못해요. 뭐 어떻게 보면 그냥 관상용으로 심었다고 봐도 되는데 이 가을 돼서 늦가을이 되면 굉장히 예쁩니다. 빨갛게 변해요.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그때 정도 되면 보여드릴 텐데 빨갛게 변해서 저 멀리에서 또 봐도 딱 알아볼 정도로 굉장히 예쁩니다. 꽃처럼.
예, 굉장히 다닥다닥 열렸죠? 보시는 것처럼. 예, 굉장히 다닥다닥 열렸어요. 알프스 오토메는 솎아줄 필요가 없어요. 솎아준다고 해서 뭐 알이 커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대로 놔둡니다. 그럼 자기가 떨어질 건 떨어지고 태풍 때 좀 떨어지고 알아서 큽니다. 예, 겨울에는 좀 밑까지는 좀 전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. 굉장히 주렁주렁 열립니다. 뭐 밑에는 사실 뭐 특별하게 주는 거 없고, 이 겨울에 거름 듬뿍 주고요. 예, 주기적으로 2주에 한 번씩 이렇게 소독해주고 관리해줍니다. 예, 굉장히 주렁주렁 열리죠. 지금은 이제 파란데 늦가을 되면 빨갛게 변합니다. 굉장히 예뻐요. 여러분들 그 제과점 가시면 K9에 올라가 있는 사과 아시죠? 조그만 거. 그게 이 알프스 오토메고, 크기가 아주 진짜 미니 사과만 합니다. 조그만입니다. 예. 골프공만 하다고 봐야겠죠? 골프공 다 크면 딱 골프공하고 비교하면 되겠네. 예. 옆에도 부사나무 한 그루인데요. 약간 종자가 다른 것 같아요. 옆에 있는 거하고 제가 보니까 똑같은 부사나무인 것 같은데도 약간 다르더라고요. 이것도 굉장히 많이 열렸습니다. 풍성하게 열렸고, 접가를 많이 해줬어요. 해줬는데도 지금도 많이 매달려 있습니다. 근데 뭐 더 안 해주려고요. 그냥 이대로 놔두고, 뭐 태풍 때 좀 떨어질 거고, 그죠? 예. 많이 또 떨어지더라고요, 중간에. 계속 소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살균제, 살충제, 영양제 해서 잘 해주고, 집 주변에 향나무가 많아요. 향나무가 많아서 이 적성병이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, 작년에는 적성병이 생겼어요. 적성병이 뭐냐면, 여기 있나? 올해는 제가 소독을 계속 잘해줘서 적성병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는데, 잎에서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 무슨 뿌리, 그 조그만 뿌리 나듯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이렇게 그러면서 약간 이런 색깔로 이렇게 올라오는 게 막 잎사귀들이 박혀 있는데, 그걸 적성병이라고 합니다. 그 적성병 예방을 그 향나무 꽃가루가 날릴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그때 잘 해줘야 됩니다. 올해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고요. 예, 사과들도 주렁주렁 잘 열리고 있습니다. 예, 뭐 이런 건 벌써 굉장히 커가네요. 이 커갈 때는 굉장히 굵어지더라고요. 예. 저도 유튜브 보고 배웠습니다. 이 적과하는 방법들하고 가지치기 하는 방법은 저도 유튜브에서 전문가 분들 하시는 거 보고 배웠고, 많이 치지 못했습니다. 이쪽은 고라니가 많이 잎사귀를 따먹어 가지고 좀 없는데, 축축 처지는 것들은 저렇게 지주대로 좀 붙잡아 줬습니다. 이런 추로는 이렇게 좀 나무가 위로 올라가 뻗지 않게 옆으로 좀 눕게, 그래서 햇빛 잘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수형을 좀 잡아주는 겁니다. 이것도 수형을 좀 꽤 잡아준 겁니다. 계속. 예, 저 추하고 이런 것들로 해서 햇빛을 골고루 잘 볼 수 있게 옆으로 퍼질 수 있게 이렇게 좀 잡아줬고요. 뭐 알프스 오토메는 수형을 잡아줄 필요는 없습니다. 이거는 뭐 쭉쭉 커도 잘 익고 햇빛도 잘 들어가니, 가지치기만 적절하게 햇빛 공기 들어갈 정도로만 해주시면, 예, 옆으로 가지를 눕지 않아도 오히려 이게 더 예쁘게 잘 열립니다. 주렁주렁. 예, 옆에 있는 부사도 수형을 잘 잡아줬습니다. 햇빛 골고루 볼 수 있게, 예, 그늘지는 거 없도록 이렇게 좀 가지 관리를 잘 해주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공기 잘 통하게 하고, 예, 많이 열렸습니다. 제가 뭐 사과나무 어떻게 키우는지 뭐 이런 방법은 알려드릴 수준이 아니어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따로 찍어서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지 않았습니다. 잘못하면은 큰일 나니까요. 예, 지금까지 사과나무 주말농부의 사과나무 농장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